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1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늘 안아주시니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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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대신 죽임을 당했네. 구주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경배하며 겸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 죄 지신 예수 그의 사랑 한없이 크셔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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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리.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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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아멘. 하나님 말씀은 계시록 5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408쪽에 있습니다.
계시록 5장 7절 1절에서 7절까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펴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윗의 뿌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 인봉한 책의 정체는 권능 상징인 오른손에 있었고 한 본질의 두 양상인 안팎으로 기록되었고 완전한 인침인 일곱 인으로 되어 있고 권능의 상징인 힘있는 천사의 외침과 심판과 구원을 위해 요한의 통곡, 그리고 책을 성자가 성부에게서 취하는 성령 주심의 원리 등을 종합할 때 이는 구속 집행 위한 성령의 부어주심을 상징한다. 이것이 이제 1절에서 14절까지 요약한 것입니다. 이 인을 뗄 자는 다시 사신 이기신 자이신 예수님이시고 성도의 할 일은 충분한 기도와 찬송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땅에서 노릇하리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절에서 7절까지는 오늘 말씀을 나누고 나머지 14절까지는 내일 새벽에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윗의뿌리 계시록 5장의 인재앙의 서곡인데 1절에서 7절까지가 인재앙을 가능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공로에 대해서, 8절에서 14절까지는 네 생물과 24장로와 천사들과 만물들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구원 사역을 위한 그리스도의 공로. 그래서 계시록 5장에는요, 일곱 인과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의 성격이 무엇인지 규명하는 중요한 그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그 세 가지 재앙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계시록 5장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대재앙의 힌트이면서 동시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대재앙이고 동시에 믿는 자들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는 구원 사건의 전개이다. 그래서 항상 이중성이 있는 거예요. 세상을 심판하시면서 동시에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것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린 양으로 표현해서 죄악의 속죄와 구원하시는 구속의 주를 가리키면서 성령을 일곱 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래서 예수님의 대속적 죽음에 대해서, 그리고 인을 떼기에 합당한 어린 양을 향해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라는 그 찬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천국에서의 찬양은 어린 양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찬양으로 계시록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3대 재앙, 인과 나팔과 대접에 대해서 대재앙으로 표현되고 있으면서 동시에 성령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의 완성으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인봉한 책은 무엇인가? 첫째는 이 책은 구원의 집행을 상징한다. 1절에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그래서 이 성경에 나오는 오른손은 구원의 강하신 팔인데 구원과 능력과 힘을 상징하죠. 이사야 53장 1절에 우리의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네게 나타났느냐? 이는 하나님의 구원의 팔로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나타나는 그 구원의 팔, 하나님의 능력, 힘, 그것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2장 10절에도 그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모든 땅 끝까지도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이 구원의 팔 예수 그리스도를 땅 끝까지 사람들이 보게 하겠다, 보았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림의 대속으로 나타나고 성령의 구원을 집행하심으로 나타난다. 이 구원의 팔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그것을 집행하는 것은 성령이 역사하는 것이다. 그래서 성령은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래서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성경을 읽어도 믿어지는 사람이 있고 의심하는 사람도 있다는. 그래서 이제 모태신앙의 장점은 뭐냐면 태어나면서부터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엄청난 축복이죠. 성경이 그냥 다 믿어지니까. 근데 이게 이제 나중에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은 다 믿어지지가 않죠. 그렇죠? 그래서 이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게 성경에 기록된 것들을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믿고 싶어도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특징이 뭐냐면 예언이죠. 예언입니다. 특히 이사야서에 나오는 메시아 예언은 700년 전에 예언된 것인데 그게 다 성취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 성경이 아주 특별한 것은 예언이 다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 대해서 기록된 것도 속히 다 이루어진다. 지금 이 마지막 때의 재림의 징조를 보면 아, 진짜 놀랄 정도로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믿는 자를 보겠느냐? 여러분, 우리 저기 대한민국에만 십자가 불이 많지 우리나라를 떠나면요 십자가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찾아도 진짜인지 가짜인지 들어가 봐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 성령의 내외적인 사역에 대해서 안팎으로 썼고, 에스겔서 2장 10절에 같은 모양으로 두루마리의 안팎에 써진 글로서 둘둘 만책이다. 그래서 여기 안팎이라는 것은 부족하지가 않다, 완전하다, 그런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사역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외적으로 나타나는 은사, 그리고 내적으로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것을 두 가지 사역을 말하는. 그러니까 여기서 안팎으로 썼다는 것은 성령의 사역 두 가지, 외적으로 나타나는 것과 내적으로 우리 마음속에 감동받는 것. 그래서 외적인 것은 이제 은사로 나타나고 내적인 것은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서 인격이 변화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안팎으로 썼다는 것은 성령의 두 가지 사역을 말하고, 세 번째는 이 성령을 아버지께서 예수의 이름으로 보내신다. 그래서 1절에 일곱 인으로 봉하였다. 이 일곱이라는 건 완전한 거죠. 그래서 이거는 완전하게 봉해져 있기 때문에 아무도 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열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을 보내주신다. 네 번째는 구원의 사역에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다. 2절 3절에 봄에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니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이가 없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책을 열 수 있는 자격, 유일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왜냐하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높이 올라가서 천국과 사망과 음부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만 그 인을 뗄 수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힘으로는 구원이 불가능하다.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리가 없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주신 1500년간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보여주시고, 이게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유대교의 구원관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잖아요. 근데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율법을 다 지키는 것처럼 자랑하는 사람들이 이제 바리새인들인데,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속일 수 없죠. 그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율법을 우리가 지켜서 자랑하고, 나는 율법을 다 지켰다고 자랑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 율법을 지킬 수 없구나라는 걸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 이제 율법의 그 기능이에요. 깨닫는 것이. 근데 사람들이 이제 나는 율법을 다 지킨다고 자랑하는데 그것은 착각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 예수님도 회개하라, 외식하는 자, 불법을 행하는 자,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것이 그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서기관들, 제사장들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목사님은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laughs> 가까이 오면 저도 냄새가 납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우리가 행복이 뭐라 그랬어요? 일정 거리를 유지하는데 사람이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에요. 사람 중심으로 모이게 되면 이제 분쟁이 일어나게 되고 싸우게 되고, 그래서 평소에는 잘 모르다가도 이제 1년에 한 번 그 총동문회에서 운동을 해요. 경기를. 그때 보면은 평소와 다른 목사님들의 <laughs> 모습이 보이는 거야. 막 경기하다가 막 싸우고 막 그래요. 그러면 이제 어른들이 나서서 이제 이렇게 중재를 하는데, 우리가 사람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성도의 간절한 기도와 더불어 성령은 역사하신다. 4절 5절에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하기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뿌리가 이겼으니 이 책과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이제 그것을 떼시고 그것이 집행되는 과정에서는 성령이 역사하시는데 그 성령의 역사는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역사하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기도가 우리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며칠 전에 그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 리빙스턴이 이 아프리카를 주시옵소서 그랬잖아요. 보통 종교개혁자들은 이 나라를 주시옵소서 <laughs> 예? 그랬는데 이 리빙스톤은 아프리카 대륙을 달라고 기도를 했어. 그게 왜 그러냐면 보세요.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니까 아프리카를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그리고 그가 아프리카에 가서 뭐 사자에게 팔 한 짝을 잃어버리고 뭐 여러 가지 고난을 많이 경험했는데 그가 한 유명한 말이 뭐냐면 사명이 있는 자는 죽지 않는다. 할렐루야. 사명이 있는 자는 죽지 않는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에 성도의 기도와 함께 역사하신다. 그래서 구약에 외치는 선지자들이 외치는 것 중에 하나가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인데 그 심판의 날은 바꾸어 말하면 구원의 날이 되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에게는. 애굽의 10가지 재앙의 심판의 날에 출애굽이 일어났죠. 바벨론이 망할 때에 바벨론이요 굉장히 강한 나라인데 우상의 국가, 완전 우상이 가득 찬 국가야. 그런데 바사 제국한테 망할 때는 물을 막아놨다가 순간적으로 터뜨려서 그냥 바벨론이 물속에 잠겨버렸어요. 그러니까는 바벨론이 망하는 날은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날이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금 계시록에 나오는 세 가지 재앙의 그것은 곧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억울함을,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시는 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말씀하신 것 중에 악한 농부의 비유가 있잖아요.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면서 회개하라고 그러는데 선지자들을 죽이죠. 그래서 마지막에 그 아들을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말세 중에 지말, 말세 중에 말세는 아들을 보내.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말세 지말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아들을 죽였기 때문에 이제 그 왕이 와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이렇게 질문하시죠. 그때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그 악한 농부들을 다 심판하고 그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맡깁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계시록 5장에 나오는 이 말씀은 그 일곱인과 뭐 대접과 나팔 뭐 이런 것 중에 이제 서곡인데, 바로 그 일곱인을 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고, 예수 그리스도가 일곱인을 떼시면서 마지막 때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령과 함께 성도의 기도로 이제 모든 것이 진행이 되고 다 성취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해야 돼요? 기록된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기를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라고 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세요. 평소에 축복받는 거는 뭐 다 열심히 하면 축복받을 수가 있는데, 이 코로나 시대에 축복받는 게 이게 안 믿는 사람하고 다른 거예요. 안 믿는 사람들은 뭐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기도하잖아요. 기도. 그래가지고 기도를 많이 해서 그런지 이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우리는 무기 수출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원자력 있죠? 러시아에서 천연가스를 유럽에 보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원자력이라고 하는 것이 다시 수출 아주 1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마지막 때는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계시록을 통해서 마지막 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 믿는 자들에게는 심판이고 재앙이고 불안하고 기절할 정도의 어려움들이 찾아오지만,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이제 주님 오실 날이 가까이 옴을 보고 주님을 맞을 영접할 준비를 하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에 남녀 종들에게 성령을 부으신다 했사오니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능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